게스 청바지 핏 비교, 남성 슬림, 와이드핏을 최신 기준으로 정리했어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핏의 게스 남성 슬림 스트레이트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사만 오천 원에 득템 가능합니다. 스타일리시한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. 사 위입니다. 알렉스앨빈 남성용 와이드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L톤 디자인의 편안한 착용감까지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핏의 게스 정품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남성 BLK톤 스트레이트 핏 청바지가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게스 여성 와이드핏 청바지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이십칠 퍼센트 할인을 통해 육만 사천구백 원에 득템할 기회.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와이드핏 청바지로 멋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게스 남성 청바지. 놀라운 혜택. 슬림핏 블랙 데님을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지금 바로 육만 구천.